이젠 약속해 소중히 간직해 당신의 아이돌로 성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fromis_9입니다.
그리고 소가야님이 궁금해하시는데 이제 각자 소개 멘트는 누가 정한 건지 궁금해하고 계세요.
저희끼리 상의를 해가지고 서로 추천도 해주고
네, 저희끼리 그리고 또 회사분들과 함께.
서로 추천도 해주고.
네, 지치지 않기 때문에 에너자이저라고 제가 지었습니다.
네. 네. 그럼 다른 멤버들도 봤을 때 제일 안 지치나요?
네.
네, 되게 분위기 메이커예요.
지칠만도 한데.
맞아요.
여러 예능 방송에서 멤버들이 망가짐을 서슴지 않고 살신성인하는 모습들에 웃고 있는데요. 가장 요즘
지원이가 비타민.
네.
네.
저는 항상 하고 후회를 하는 편이라 가지고 항상 숙소 와서 좀 하고 아, 왜 그랬을까 하고
네. 네.
이불킥.
제가 돌려보고 네, 돌려보고 다음에는 꼭 더 예쁜 모습 보여드려야지 하고 또 나가서 또 망가지고.
맞아요. 이불킥 엄청 해요.
지원이가 다 해놓고 숙소 와서 물어봐요.
네.
자기 너무 했냐고.
네. 그럴 때 뭐라고 하나요?
뭐라고?
응, 너무
너무
물 드세요, 물 드세요. 네.
이런 식으로 터지기도 하고.
네.
아, 살에 걸려.
갑자기. 네, 물 드시고. 네. <laughs> 마이크 대고 기침 안 해도 되고. 네.
이름과 어울리지 않게 약속을 잘 안 지키는 멤버. 네 표로 지원 씨가.
네.
변덕이 너무 심해요. 아, 맞아. 너무 심해서 뭐 하자고 했다가 아 갑자기 하기 싫다고 막 하고 그럴 때도 되게 많고.
팔랑귀요. 그리고 맞아요.
맞아요. 이 조그만한 귀가 팔랑귀예요.
귀가 종이에요, 종이 귀가.
화장품을 사러 같이 가자고 언니 갈 거예요?
네.
그래서 응 갈 거야. 이거 빵만 구울 테니까 기다려. 그래서 네 이렇게 빵 구워서 먹는 것까지 기다렸는데 아 귀찮다.
네. 네.
야 그냥 혼자 갔다 와 이러는 거예요.
아, 본인이 가고 싶었는데.
네, 그래서 그냥 언니 빵 먹는 거 구경하고 혼자 갔다 왔어요.
아, 미안해요.
그런 경우가 엄청 많았어요.
네네.
실제 성격이 가장 걸 크러쉬인 멤버. 지선 씨가
지선 씨.
걸 크러쉬로 뽑혔어요.
네네. 네.
아, 5표 나오셨나요?
네.
데뷔할 때부터 딸려오는 수식어가 소중한 요정이었어요. 사실은 가장 정반대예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되게 막 아, 네, 막 이래도 숙소 들어가면 아, 뭐요?
네.
약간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 모습이 더 매력적이어서 저희가 리얼리티 하면서 한번 이거를 빨리 밝히자. 이게 훨씬 더 매력이 있다.
네네.
그래 이걸 오픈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그러면 이제 본인도 본인을 뽑았잖아요.
네.
이런 모습을, 인정하는 건가요?
인정하는 건가요?
뭐라 해야 되지? 걸 크러쉬라고 생각을 했기보다는 가족한테도 그렇고 딱 듣던 말이 귀염성 없다.
네.
애교가 많아요.
애교가 없어요.
아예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그냥 나지 않나 하고 그냥 썼어요.
눈물이 없어서 1위를 해도 상큼하게 웃고 있을 것 같은 멤버 지현 씨.
네.
막내죠.
네, 제가
네.
맞아요.
눈물이 많지가 않아서 뽑은 것 같긴 한데
맞아.
네.
1위를 하면은 네, 저도 제가 생각해도 안 울 것 같아요.
눈물이 좀 없는 편이에요.
네네네. 아, 솔직하네요. 네. 또 눈물이 제일 많은 멤버.
아유.
하영 언니가.
이건 수도꼭지예요, 수도꼭지.
네.
지금 우는 거 아니?
네.
울려고 하는 거 아니죠?
아닙니다.
아니 막 밤 하늘에 별을 보고도
아,
울어요.
울다가 갑자기 막 별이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울고.
네.
와.
하루에 한 번씩 멤버들을 안아주고.
맞아요. 옛날에는 엄청 심했어서 별명이 1일 3crying이라고 하루에 3번을 울어야 잠에 들 수 있었어요. 너무 많이 울어서.
특히 궁금한 게 또 누가 제일 많이 먹는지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데.
새롬 언니가 별명이 되롬이에요.
아,
이게 뚱뚱해서 되롬이가 아니라
되롬이.
네네.
몸은 엄청 말랐어요.
네.
근데
매니저님이 남자분이신데 그 매니저님보다 더 많이
네.
라면 최대 몇 개까지 하는 거예요?
한 4개까지 먹은 것 같아요.
4개.
아니, 한 종류는 많이 못 먹는데 대신 여러 가지를 많이 먹어요.
네네.
약간 라면, 피자, 치킨 있으면 그걸 다 클리어는 가능하지만
네, 진짜 많이 한 개는 많이 못 먹어요.
배불러요 언니 이러면 나 약해지지 마. <laughs> 벌써? 너 진짜 실망이다 막 이래요.
네, 아.
가장 옷이 좀 많고 뭔가 패셔니스타인
약간 패셔니스타 쪽이. 네네. 새롬 씨.
멤버들이 평상시에 저한테 옷을 되게 자주 빌리러 오는데 다들 대부분 되돌아가요.
네. 아 진짜요?
그러니까 제가 독특한 옷들이 많아가지고 막 조금 입기 힘들다고.
네.
언니가 입었을 땐 되게 예뻐 보여서 나도 빌려야지 하고 갔는데 생각보다 너무 난해해가지고 못 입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언니가 그거를 너무 잘 소화해내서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의상에서는 오히려 무대 의상이 좀 더 약하고 평상시에 좀 더 과한.
그냥 올라가도 될 정도로.
평상시에 더.
평상시에 더.
아 근데 뭐 다 잘 어울린다고 하니까.
예뻐해주세요.
네, 진짜 잘 어울려요.
네. 슈퍼 인싸 갑 멤버는 누구인가요? 하영 씨.
아, 맞아.
역시 인싸를 넘어서 그냥 아는 <laughs> 동네 언니.
하영이가 정말 성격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친해지고 싶거나 뭔가 궁금한 사람이 있으면 그
맞아요.
그냥 직진.
감정이 드는 즉시 바로 말을 걸어요.
아.
진짜.
맞아, 맞아.
그래서 바로 그 또 귀엽고 막 이렇게 아 저 근데요 이렇게 말하니까 상대방도 내 바로 이렇게 받아주고 해서 잠깐 한 10분 뒤에 다시 보면 벌써 친구가 돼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다들, 엄청 좋아해.
네.
이달소에 추 분이 있는데 그 분이 학교 후배예요.
네. 네네.
근데 음악 방송에서 같이 만났는데 <laughs> 화장실에서
보자마자 보자마자.
네네. 네.
아, 네, 친해졌어요.
그래서 하영 언니는 이제 음악 방송 엔딩에 올라가면 막 혼자 누구한테 말을 걸세요?
네. 아.
저번에 제시 선배님한테
제시 선배님한테 막 쪼박쪼박 가더니
오.
아.
너무 팬이에요 이랬는데 저희가 깜짝 놀라서 언니 이렇게 했는데 제시 선배님이 너무 밝게 막 받아주셔 아, 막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받아주셔가지고 저희도 아 다행이다라고 생각했죠.
와.
와, 밝고 좋네요.
네.
시골 살았어서 그런가? 제가 어렸을 때 시골 살았을 때 그냥 동네에 있는 그 할머니 막 할아버지 분들께 다 그냥 몰라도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다녔거든요.
네.
가끔 이 멤버가 무섭다. 씨랑 지원 씨.
되게 많이 먹잖아요. 많이 먹고 잘 먹는데 음식을 절제할 땐 칼같이 절제하면서 오이를 먹어요.
맞아.
그렇게 오이를 먹어요.
저는
약간 관리를 해야 될 때.
네. 오이를 하루에 5개씩 먹고 이만한 오이를.
네.
아침에 멤버들이 궁금할 거니까 아침에 이만한 오이를 혼자 퍽퍽 씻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아 우리 새롬 언니가 오이를 먹나 보다 했는데 한 2시간 뒤에 새 오이를 다 씻고 있어요. 요즘은 사과.
그러면 네네.
사과 한 봉지씩.
손이 커가지고 뭐 하나 꽂히면 그 박스로 사놔요. 그래서
네네. 그게 편하죠 또.
네, 이번에 사과에 꽂혀 사과 또 박스로 사놔서 냉장고에 다 넣어놨거든요.
네네.
<laughs> 그래서
약간 스케줄을 다닐 때 좀 다니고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맞아요.
네.
지퍼백에 사과만 막 넣어가지고.
네네.
현 씨를 뽑은 분들 이유가 궁금해요.
네네.
왜 제가 무섭죠?
솔직해요. 언니들한테 뭔가 언니 이거는 막 아닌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얘기 잘해주고 그래서 오히려 언니들은 고마울 때가 많아요.
네네.
얘기를 안 하는 것보단 그런 건 해주는 게 더 좋으니까.
그리고 맞아, 솔직해서 뭔가 오늘 상태 체크를 받을 때 항상 저는
네.
맞아요.
지원이한테 물어보거든요.
붓기 체크.
예를 들어서
네.
아, 그런 멤버가 필요해요.
중요하죠, 중요하죠.
솔직한 멤버가 필요해요.
맞아요.
녹화 들어가기 전에 언니 오늘 어때? 이러면 아 언니 오늘 좀 별론 것 같은데요? 이러면 아 진짜? 이러고 딱 뭔가 칼같이 피드백을 주는.
객관적으로. 멤버들의 취향을 가장 잘 알고 가장 잘 챙겨주는 멤버.
오.
오, 5표로 채영 씨가
야야 성공했다.
1등을 했어요.
화장을 너무 못해가지고 화장품에 꽂힌 적이 있었는데 제가 화장품을 사서 혼자 화장을 하고 있는데 채영이가 와서 하나하나 코치를 막 해준 적이 있어요.
네.
<laughs> 그 정도로 채영이가 멤버들이 어떤 거에 관심이 있고 이런 걸 다 알아가지고 그때그때 막 다 도와주고 이런 거.
아니요, 제가 써달라고
심쿵이네요.
네.
뭐 요거트라도 하나 사온다던가 이런 챙겨주는 게 되게 커요.
의리가 있네요.
네.
서연이가 밀크티를 너무 좋아해서 밀크티만 보면은 아 우리 서연이 이 생각이 나고 또 화장품 보면은 지선이 생각나고
뽀로 그거.
네, 뽀로 음료수 보면은 저희 막내가 그거를 그렇게 먹어요. 네, 그래서 그것도 생각나고
되게 섬세하시네요.
완전체로 처음 나와가지고 언니들이 항상 다녀올 때마다 너무너무 재밌었다고 늦은 시간인데도 그렇게 말해서 한 번쯤 다 같이 나가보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처음 오게 돼가지고 저희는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고 진짜 감사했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